야, 너, 너 호랑이인 줄 알았어, 호랑이. 응? 응? 이놈 도망가는 것 벌써. 에휴. 여놈 여자들한테만 간다. 에이. 이제는 내가 왔다. 새로운 돼지냥이다, 돼지냥. 만져도 가만히 있어. 어, 야, 봐봐봐. 나는 피하는 것 벌써. 아이고야. 우리 대냥이. 대냥이에요, 대냥이에요. 어, 어, 싫어. <laughs> 이거 벌써. 여기도 한 마리 있어. 아, 너무 돼지인데, 얘. 나 무는 거 아니야, 얘는? 남자 가면은? 대냥이, 대냥이, 어. 아, 너무 돼지고. 갈게. 아, 저기 또 있어. 아, 여기 진짜 돼지 천국이다, 돼지 천국. 으슬렁, 으슬렁. 야, 너, 너 호랑이인 줄 알았어, 호랑이. 응? 응? 이놈 도망가는 것 벌써. 에휴. 여놈 여자들한테만 간다. 에이.
홍정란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. 키키읒 당충전하세요.
아, 눈 공개 처음 봐요?
음료수 사드세요.
아이고야, 정란이 누나 고맙습니다. 두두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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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뚜뚜. 어, 나 이거나 먹을래. 밀크티 먹을게요. 이게 찬 거 같은데 여기 파란색으로 됐으니까 이게 차다는 뜻이거든요. 찬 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차가운 밀크티. 오케이. 지금 목이 마른데 뜨거운 거 먹기 싫어요, 되게. 이게 뜨거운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어. 빨리 꼴깍꼴깍 삼키고 싶어. 백이십 엔이면 오지게 비싼 건데. 차가운 밀크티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 아, 씨부레, 이거 왜 따끈따끈해 이거. 야, 아, 속았어. 야, 이거 위에 것만 봤는데, 내가 지금 화면만 봤는데 이 밑에 보니까 뜨거운 거라고 써뒀네. 아, 아씨, 뜨거워요 이거. 뜨거운 거야. 아씨. 아, 뭐 이딴 일이 벌어지지. 아, 되게 짜증나는데. 이거 뜨거운 거야 이거. 아. 여러분, 닛산이랑 닛신이라는 회사가 두 개가 다른 회사거든요. 어떤 사람이 그 컵라면 만드는 데서 자동차도 만드네 그러는데 거기는 닛신이고 자동차는 닛산입니다. 아, 나 깜짝 놀랐어 그거 보고. 와, 씨. 와, 역주행인데?
자, 구급차가 지금 역주행하고 있어. 아, 역주행은 아니구나. 근데 급하다면서 왜 이렇게 늦게 가는데? 야, 왜 이렇게 늦게 가? 너무 늦게 가는데? 너무 늦게 가는데? 너무 늦게 가는데? 아, 너무 느린데 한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 보이는데. 야, 보통 차들이 이렇게 달리는데. 오씨. 우리나라는 막 역주행하고 막 장난 아닌데. 야, 우리랑 구급차가 아니라 레카차만 해도 오지게 빠르잖아.